Jest,
jest가 들어가면 joke가 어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농담으로 조롱하다, 농담하다, 동사로까지.
nasal,
nas가 들어가면 nose가 어원이고요. 그래서 코로 내는 콧소리의.
redeem,
re가 again, em이 들어가면 buy의 의미니까 잃었던 것을 다시 사서 메우다, 보상하다.
heir,
heir이 들어가면 상속의 의미가 있어서 상속받는 사람, 후계자의 의미가 있고요. 잘 안 외워지면 hair하고 철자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머리카락 검사로 친자 확인을 하는 그 상속, 상속을 받는 후계자라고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pungent,
pung가 들어가면 prick, 찌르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찌르는 수법이 신랄한.
plea,
Plea는 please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please가 기쁘게 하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리고 호감을 얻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호감을 얻기 위해서 애원하고 간청하고 답변을 받는 것까지.
intersperse,
Inter가 between, sperse가 흩뿌리다, scatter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서로 간에 떨어지도록 흩뜨려 뿌리니까 흩뿌리다, 점재시키다. Sparkling하고 같은 어원이니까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sleeve,
Sleeve 자체가 소매, 소매자락이란 의미거든요. 그 어원이 잘 안 외워지면 슬이가 들어가면 sled, 썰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끄러지다니까. 옷 속으로 팔이 미끄러져 들어가는 그 소매자락.
orphan,
오알피에이치가 들어가면 아버지의 유산이 없는 이란 의미예요. 에이엔이 들어가서 사람이니까 아버지의 유산이 없는 사람이 고아 또는 동사로 고아로 만들다.
mundane,
mundane 자체가 현세의 고귀한 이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두 다 고귀하게 구니까 재미없는 일상적인 그렇게 명사로 세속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잘 안 외워지면 글자 발음 그대로 먼데 임마 재미없게, 그래서 재미없는 이렇게 외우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constable,
con together, sta가 stand 서 있다라는 의미니까 모두 그대로 서 있도록 치안을 유지하는 치안관, 순경, 경관. Constitution이 헌법이잖아요. 그래서 이 헌법을 지키는 경찰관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conspire,
con together, spire가 들어가면 breathe, 호흡하다라는 의미니까 함께 호흡을 하면서 공모하다, 음모를 꾸미다.
trepid,
트레가 들어가면 terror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러가 두려워, 겁내는, 두려워하는.
meadow,
mea가 들어가면 mow, 깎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초형으로 깎은 풀로 덮인 땅이 목초지고 초원이다.
calf,
이거는 calf kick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alf가 종아리라는 의미도 있고 송아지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 종아리를 차는 기술을 calf kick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종아리 또는 송아지 새끼.
Longevity.
long가 들어가면 long, 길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길게 생애가 이어지니까 장수, 수명.
Numb.
num이 들어가면 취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감각을 취해지니까 나는 감각이 없는 멍한. 잘 안 외워지면 우리나라 한글하고 의미 비슷하죠. 놈한테 감각을 빼앗겨서 멍한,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Number가 같은 어원이거든요. 왜냐면 숫자는 감, 감정이 없잖아요.
Ruth.
Ruth는 regret, 후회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명사로 쓰여서 후회, 슬픔, 비애.
Accession.
Access가 어디에 어디에 접근하다, 들어가다라는 의미죠. 에이씨가 방향, 씨에스에스가 go의 의미가 어떤 조직 안으로 들어가서 취임하고 계승하고 그리고 그 규칙에 대한 동의까지.
Ponder.
폰드가 들어가면 weigh, 저울질하다, 무게를 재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져보면서 심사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
Consolidate.
con together, solid, solid, 굳은, 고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게 서로 합치니까 합병하다, 강화하다.
Slumber.
Slumber는 그 어원이 sleep lightly, 가볍게 잠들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동사로도 명사로도 쓰이는 거 받으세요.
Accede.
에이씨가 방향, 씨이디는 마찬가지 go의 의미니까 뭐뭐 쪽으로 마음이 가니까 응하다, 동의하다. 자동사인 거 잘 봐두고요. 전치사 to를 취해요.
Reindeer.
rein이 들어가면 reign, reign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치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Deer는 사슴이고 사람의 통치, 사람의 지배 하에 길들여진 사슴을 우린 순록이라고 하죠.
Miscarry.
Mis가 잘못, carry가 옮기다니까 잘못 옮겼으니까 실패, 그리고 씨를 잘못 옮기면 유산.
Dignity.
dign이 들어가면 worth, 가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가치 있는 위엄, 존엄.
Acrophobia.
Acro가 들어가면 peak, 정상이라는 의미고요. phobia는 공포를 나타내요. 그래서 어, 정상에서 느끼는 공포, 고소공포증.
Antidote.
Anti는 반대라는 의미고 do는 주다라는 의미니까 주어진 독에 반대하는 것이니까 해독, 소독.
Aggrandize.
Age는 여기서 더하다라는 의미로 보고요. grand는 great, 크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더해서 크게 확대하는 것이니까 강화하다, 증대시키다. 옛날에 그랜다이저 로버트 만화 영화가 있었어요.
Conceit.
con together, ceit가 취하다라는 의미니까 모두에게 인정이 취해지니까 자부심이 강한, 그리고 자만심까지.